어, 그렇게 됐어요? 어때요? 어? 자, 시작할게요. 돼지처럼 나와요? 어. 지금은? 좀 아까 어. 해? 어. 안녕하세요, 뻘남입니다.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뻘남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이렇게 대사리인데, 대사리일 때는 꼭 바다에 나와야겠죠? 오늘은 진짜 뭐가 많이 있을 것 같거든요. 저번 영상에는 소라 뭐 이런 거 쭈꾸미 이렇게 많이 살려줬잖아요. 오늘은 딱 봐가지고 소라, 낙지, 뭐 쭈꾸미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대사리라서 요런 날은 좀 와줘야죠, 여러분들. 뻘남과 함께하는 해루질 타임 같이 가볼까요? 갈까요 말까요? 이거 봐봐요, 지금 밖에 바닥, 바닥에 커피, 커피, 커피입니다, 커피.
Wow.
아, 지금 근데 방금 보니까 뭐 있었어 방금. 어, 너무 빠져. 뻘이야, 뻘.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 어, 있었는데 일단 가시죠. 오늘은 집게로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가시죠 형님. 아. 앞에 가서 바닥이 보여야 되거든요. 바닥이 바닥이 지금 안 보여. 일단 바닥이 좀 보이는 대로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살이라서 많이 빠졌어요 지금. 괜찮다, 괜찮다. 좋아, 좋아. 아, 바닥이야. 바닥 보입니다. 요거, 오, 오, 소라? 아, 없어, 없어. 아, 좋다 말았네요. 아, 드러났어, 드러났어. 좋아, 좋아. 소라? 아, 홍합이다, 홍합. 홍합. 아, 이제 좀 커지기 시작하네, 홍합이. 소라인가? 아, 이거 죽은, 죽은 소라네요, 죽은 소라. 아, 좋습니다. 모래, 모래, 모래바닥입니다. 모래바닥. 모래바닥에서, 자, 오, 뭐야. 오, 서대, 서대. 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쭈꾸미 더 날라다녀. 와, 쭈꾸미 새끼. 와, 서대, 서대. 자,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와, 봐봐요. 이야, <laughs> 이런 걸 발견했어. 못 가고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역시 대사리 때는 최고인 것 같아요. 이야, 서대, 서대. 발견했습니다. 야, 야, 대박이다, 대박. 물고기가 있어. <laughs> 뻘남을 반겨주네, 반겨줘. 이야, 어? 앞에 게? 요거 한번 잡아볼까요? 이제 그만하고 딱 잡고.
잡았습니다. 박대, 박대, 박대. 나이스, 박대, 나이스. 아, 근데 좀 작다. 좀 살려줄까요? 오, 좀 작아. 아, 입 주둥아리가 봐봐요. 주둥아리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입이 좀 있고 웃고 있죠? 안녕 하고 있고, 이게 눈이 이렇게 있고 아가미에 눈이 있네요. 자, 작아서 살려주겠습니다. 살려주겠습니다. 안녕, 잘가. 미안해. 야, 그래도 고맙다, 야. 야, 그래도 고맙다. 네가 나 보여줘서. 야, 물고기. 물고기 보셨죠? 물고기. 물고기 다음에 이제 어떤 어종이 보여줄지 대사리 때 참 궁금하거든요. 야, 가보자. 아, 대사리에는 어떤 어종이 있을지. 흑! 소란가요? 아, 죽었네요. 와, 소라 박혀있냐? 맞냐? 아, 작아. 살려주겠습니다. 아, 이런 걸 먹고 있는데 원래 소라가 잘 안 보입니다. 좀 더 앞에 가서 찾아보겠습니다. 아, 개불, 개불이 나와 있네요. 새끼 들어가. 와, 개불. 안녕. 아, 엄청 나와 있네. 소라. 와, 개불 엄청 많이 있다. 작다, 근데 개불이. 소란가? 어? 소라. 와, 있다, 있다. 붙어 있었네. 아, 좀 작네. 소라 박혀 있습니다. 아, 야, 아, 알이 좀 없는데 괜찮네요. 소라. 에이, 새끼. 아, 소라 여기 하나 있냐? 이야, 이거는 홍합 잡아먹고 있네요. 이야, 그래도 한 입이, 한 입이 정도 되네요. 한 입이. 쭈꾸미 봤다, 쭈꾸미. 우후. 안녕. 또 뭐야? 이거 지금 금어기라서 이거 살려, 살려줘야 되거든요. 잘 가라. 안녕. 놀아라. 나 간다. 홍합이다, 홍합.
소라가 있나? 홍합 밑에 찾아볼까요? 어? 없습니다. 소란가? 오! 와, 있어라 제발. 아, 죽었네. 꽝. 근처? 오, 있어 있어. 역시 근처. 짠. 아, 한 입이 살려주겠습니다. 여기도? 아, 작아 작아. 어? 뭐 들어간 것 같은데? 그죠? 역시 한 입에 소라밖에 없네. 아, 한 입에 소라. 아, 아깝다. 이거 꽝 되기 싫어서 내가 가져가겠습니다. 아하, 오늘 너무 기대해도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그죠? 여기도? 소란가요? 소란가요? 와우, 좋다. 소라뿐이 없네. 역시 겨울이 좋나? 잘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 어떡하냐. 역시 비바람이 몰아칠 때는 집에 있는 게 좋으려나? 와, 많이 없네 오늘은. 와, 민챙이 알입니다. 민챙이 알. 야, 박하지냐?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있거든요. 아, 박하지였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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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작다. 박하지 안 먹습니다. 아, 기불. 야, 여기 있다. 아, 말캉말캉. 오, 뭐야. <laughs> 봤냐? 백보드샷. 야, 대사리인 줄 알고 왔는데 이건 뭐 대사리도 아니고 진짜 와, 물만 많이 빠졌지 아무것도 없네. 날씨 뜨거워서 그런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러지 않아요? 야, 없어 없어 없어.